구독자와 함께하는 오늘의 말씀, 오늘은 좀 부드러운 말씀을 좀 준비했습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상고할 말씀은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에 보면은 에베소서 6장, 에베소서 6장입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은혜의 영광, 은혜의 영광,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데 7절에서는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6절에서는 은혜의 영광, 은혜의 영광. 그런데 7절에서는 은혜의 풍성, 은혜의 풍성. 하나님과 결부에서는요, 은혜의 영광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와 결부에서는 은혜의 풍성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은혜의 영광, 은혜의 풍성, 이 말씀 속에 들어있는 말입니다. 그 말씀 속에 이렇게 함유되어 있는 은혜의 영광, 또 은혜의 풍성, 이 말씀 안에 들어있는 이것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보면 에베소서에서만 보면 말입니다. 1장 4절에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 그런데 2장 6절에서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그렇게 말씀을 해요. 여러분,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셔서 벌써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여러분, 이것만 생각을 해도 은혜의 영광이 이게 얼마나 정말 엄청난 것인가.
여러분, 은혜의 영광하면 어느 말씀이 생각이 납니까? 저는 끊어지지 않는 황금고리라는 거예요. 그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를 미리 아시고 부르시고, 이제 미리 아시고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게 은혜의 영광입니다. 또 어느 말씀에 생각이 나십니까? 빌립보서 3장에서 우리의 낮은 몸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과 같이 변하게 하리라 하는 영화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자기 아들을 정죄하심으로 그 아들을 속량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죄를 다 해결해 주셨죠. 근데 죄만 해결해 주신 것이 아니라, 지옥만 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이면 후사나 유업을 이을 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 은혜의 영광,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이것이 은혜의 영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은혜의 풍성은 뭔가요? 하나님과 결부에서는 은혜의 영광이라고 말씀했어요. 근데 그리스도와 결부에서는 은혜의 풍성이라고 말씀해요. 여기에서 여러분 어느 말씀이 생각납니까? 저는 이사야서 12장 3절 그날의 말입니다. 예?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거 예언적인 말씀이에요. 그날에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로다. 여러분, 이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길어서 이걸 마시고 구원 얻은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이것이 그리스도와 결부된 은혜의 풍성입니다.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주의 피로 익은 샘물 깊고도 넓도다. 이것이 은혜의 풍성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길어 마셨기 때문에 이제는 샘물이 마르게 됐나요? 우리 주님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그 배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수가 되리라. 여러분, 이 생명의 샘물은 마르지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의 풍성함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거저주시는 바, 7절을 다시 보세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6절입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바, 사랑하시는 자, 그의 사랑하시는 자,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가 누군가요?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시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땅에 가서 번제로 드리라. 이 사랑하시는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런데 1장부터 여기 6절까지 한번 보세요. 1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2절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지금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계속 이렇게 불렀어요. 그리스도와 예수와 그리스도를 떼어놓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가 누군지 아느냐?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언약하신 그리스도이시다. 그렇게 부르던 바울이 왜 6절에서 말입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라고 이렇게 표현을 바꿨을까요? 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면 될 터인데 왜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왜 이렇게 표현을 바꿨을까요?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이 말씀 때문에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라고 표현을 바꾼 겁니다. 로마서에서도 이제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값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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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롭다함을 얻었다. 거기서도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었다. 에베소서에는 거저 주시는 바라고 그래요. 값없이 거저 주시는 바. 왜 이렇게 표현을 바꿨나요? 우리는 이 은혜를, 이 구원을 값없이 거저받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자기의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독생자를 우리 대신, 내 대신 대속제물로 내어주셨다는. 그러나 한 가지 잊지는 말아라. 자기의 아들을 내어주신 여호와를. 이 한 가지, 이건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의 풍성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은혜의 영광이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은혜의 풍성을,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혜의 영광을 알고만 있지, 알기만 해라, 믿는다고만 말해라, 그러고 있잖아요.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
물론 입으로 찬양하는 거, 그것도 찬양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말씀하는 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합니다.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알고 믿고, 그리고 저 찬양하는 사람이야. 여러분, 이 꽃들을 보십시오. 전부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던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우리 삶이 하나님의 찬양을 찬미하는 삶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와 결부에서는 은혜의 풍성이라고 했죠. 근데 여기에 은혜의 풍성을 말입니다. 예? 14절에 가보면, 예? 12절에 가보면요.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좀 표현이 달라요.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가 아니라 찬송이 되게 하려 함이라. 예? 이 점을 메시아 예언으로 유명한 이사야서에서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몸에 띠기를 장식, 자기 장식과 같이 하리라. 여기 귀걸이, 예? 무슨 손목에 뭐 반지 뭐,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그리스도인들의 그런 찬송이 되게 하려 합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은 찬미하게 하려 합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은혜의 풍성은 이 은혜를 받은 자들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빛내드리는 장식이 된다는 겁니다. 장식이 찬미가 되게 하려 합니다. 오늘 간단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풍성, 찬송하게 하려 합니다. 찬미하기가 되게 하려 합니다. 이럴 경우 어떤 찬양을 부르면 좋겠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요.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리, 큰 영광 돌리리. 저 밝고 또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본향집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면류관 드리리, 면류관 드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오늘의 암송한 말씀, 은혜의 영광, 은혜의 풍성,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